최첨단 반도체 공정 경쟁이 가열되면서 업계는 차세대 극자외선 노광 장비를 확보하기 위해 치열한 상황인데요. 초미세 공정 반도체 기술 확보에 이어 장비 확보가 향후 글로벌 반도체 업계 순위를 가르는 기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가운데 최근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미세한 회로 구현에 필요한 High NA 극자외선 노광 장비를 에이에스엠엘에 발주했습니다. 십구 일 에이에스엠엘은 EUV High NA 사업의 경우 TWINSCAN EXE 오천이백 장비 추가 수주로 모든 EUV 고객사가 High NA 제품을 발주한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EUV 노광 장비는 칠 나노미터 이하 초미세 반도체 공정 구현에 필수적인 장비로 전 세계에서 에이에스엠엘에서만 독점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업계에서 앞다퉈 발주한 High NA EUV 장비의 경우 기존 장비에 비해 렌즈 해상력을 높여 미세한 반도체 회로를 구현할 수 있는 장비로 이 나노미터 공정을 위해선 해당 장비가 필수입니다. 기존 장비 가격 한 대가 약 이천이백억 원이라면 High NA EUV 장비는 두 배 이상인 오천억 원을 호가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EUV 장비는 가격은 비싸지만 초미세 공정에 필수적인 장비에다가 한 해 생산량이 제한돼 있어 업체들은 없어서 못 구하는 실정입니다. 연간 생산 물량이 사십 대 남짓으로 알려져 있는 EUV 장비의 리드타임은 보통 일 년 육 개월 정도 소요됩니다. 반도체는 크기가 작을수록 전력 효율이 높고 원재료인 웨이퍼 하나로 더 많은 양의 칩 생산이 가능해 경제적인데요. EUV 장비는 전기 회로를 미세하게 그릴 수 있어 이처럼 칩 사이즈를 줄이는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에 글로벌 반도체 업체들은 EUV 장비 확보에 줄을 서고 있습니다. 인텔과 티에스엠씨는 국내 업체보다 앞서 올해 상반기 에이에스엠엘에 발주를 넣은 상태로 알려졌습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역시 시장 주도권을 쥐려면 장비 확보가 시급한 상황입니다. 특히 삼성전자는 올해 세계 최초 삼 나노 파운드리 양산을 선언한 데 이어 내년 삼 나노 이 세대 공정, 이천이십오 년 이 나노, 이천이십칠 년 일 점 사 나노 미세 공정, 반도체 양산 계획을 밝힌 상태입니다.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는 공식적으로 장비 도입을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에이에스엠엘이 이날 모든 EUV 고객사가 High NA 장비를 발주했다고 밝혀 두 회사도 장비를 발주했을 것으로 관측됩니다. 삼성전자의 경우 지난 유월 유럽 출장 중 이재용 회장이 에이에스엠엘 본사를 방문해 High NA 장비를 직접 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세계적인 반도체 업체들이 이 나노 공정 구현이 가능한 장비 도입을 앞두고 있어 향후 선단 공정 경쟁이 치열하게 펼쳐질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